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화려한 불빛 뒤에 숨겨진 어두운 욕망, 그리고 그 잔인한 전쟁터 속에서 피어난 기적 같은 사랑에 관한 기록입니다. 때로는 가장 차가운 철혈의 세계에서도 인간의 가장 깊은 본성인 정과 유대감이 어떻게 운명을 뒤바꾸는지 한편의 다큐멘터리처럼 따라가 보시죠. 이야기는 피콜리 패밀리의 절대 권력자 알파 라파엘 피콜리의 결혼식장에서 시작됩니다. 하얀 백합 향기가 가득한 대연회장, 하지만 그 향기 밑에는 천대에 숨겨진 무기가 뿜어내는 서늘한 금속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라파엘은 맞춤 제작된 이탈리아 구두를 신고 대리석 바닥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수트라인은 거대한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압도적인 위압감을 가릴 수 없었죠. 오늘은 나바로 가문과의 전략적 동맹을 위한 결혼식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사랑은 그의 계산기에 존재하지 않는 변수였습니다. 오직 권력과 영토, 안정만이 그의 유일한 화폐였죠. 하지만 반지를 교환하려던 숭고한 순간 아름답던 샹들리에가 산산조각 나며 수정 조각들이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백합 향기는 순식간에 화약 냄새로 변했습니다. 이것은 평화의 조약이 아니라 그를 노린 비열한 함정이었습니다. 라파엘은 자신의 결혼식장에서 배신의 쓰라린 맛을 삼켜야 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진 라파엘의 가슴 속에는 복수의 불꽃이 타올랐습니다. 그는 나바로 가문의 가장 아픈 곳을 찌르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알렉산더 나바로가 애지중지하며 숨겨두었던 막내 동생 플로렌스 나바로였습니다. 조직의 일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은 채 유령처럼 살아가던 이 순결한 오메가는 라파엘의 눈에 아주 완벽한 볼모이자 체스판의 말로 보였습니다. 달빛이 비치는 나바로 저택의 정원, 라파엘은 어둠을 뚫고 플로렌스를 찾아냈습니다. 화려하지만 파괴된 바깥 세상과는 대조적으로 고요한 방 안에서 플로렌스는 책을 손에 쥐고 떨고 있었습니다. 비를 머금은 라벤더 향기처럼 연약한 존재. 라파엘은 감정 없는 목소리로 그를 끌고 갔습니다. 플로렌스가 결백을 주장하며 흘리는 눈물조차 라파엘에게는 정교하게 짜인 연기로만 보였습니다. 배신을 겪은 그에게 신뢰란 이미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치였기 때문입니다.
플로렌스는 라파엘의 저택이라는 거대한 황금 새장에 갇혔습니다. 모든 창문은 강화되었고 문은 항상 잠겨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라파엘은 기묘한 위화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감시 카메라 너머로 보이는 플로렌스의 일상은 너무나도 투명했습니다. 그는 먼지 쌓인 도서관에서 고전 시집을 읽고 시들어가는 실내 식물들을 정성껏 돌보며 말을 걸었습니다. 탈출을 시도하거나 감시원을 매수하려는 기색은 전혀 없었죠. 그가 내뿜는 라벤더와 빗줄기의 향기는 라파엘의 거친 삶과는 너무나도 다른 평화와 성찰의 향기였습니다. 어느 날 오후 온실에서 난초를 그리던 플로렌스가 라파엘을 향해 수줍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곳에도 아름다움은 있네요. 생명력은 정말 끈질겨요. 그 말 한마디가 라파엘의 차가운 심장에 균열을 냈습니다. 무의식적인 보호 본능이 꿈틀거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변화는 아주 작고 세밀하게 찾아왔습니다. 라파엘은 플로렌스에게 필요한 물품들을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생필품이 아니라 최고급 미술 도구와 희귀한 식물들을 말이죠. 스스로는 볼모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변명했지만 그의 눈빛은 이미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밤 라파엘의 허점을 노린 다른 조직의 암살자가 저택에 침입했습니다. 암살자의 타겟은 플로렌스의 방이었습니다. 그 순간 라파엘은 이성을 잃고 달려갔습니다. 알파로서의 본능이 단 하나의 메시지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지켜야 한다. 침입자를 처치한 후 구석에서 떨고 있는 플로렌스를 발견한 라파엘은 자신도 놀랄 만큼 거친 목소리로 안부를 물었습니다. 플로렌스는 그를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당신이 저를 구해주셨네요. 이 위험한 이끌림은 두 사람 모두에게 거부할 수 없는 폭풍처럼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플로렌스가 납치된 지 한 달이 넘었을 무렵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라파엘의 정보망이 알렉산더 나바로의 비밀 통신을 가로챈 것입니다. 그 안에는 소름 끼칠 정도로 냉혹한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처음부터 라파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자신의 동생인 플로렌스를 미끼로 던졌던 것입니다. 플로렌스의 순진함은 완벽한 미끼가 될 거야. 라파엘은 그를 단순한 오메가로만 보겠지. 자신의 혈육을 소모품처럼 이용한 알렉산더의 잔인함에 라파엘은 구역질이 났습니다.
그는 서류를 들고 플로렌스에게 달려갔습니다. 진실을 마주한 플로렌스의 세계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형이 그럴 리 없어요. 나를 지켜준다고 했는데. 플로렌스의 절규는 라파엘의 의심을 완전히 걷어냈습니다. 그는 이제 스파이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한 가엾은 영혼이었습니다. 라파엘은 플로렌스의 턱을 부드럽게 감싸쥐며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내가 틀렸어. 그는 우리 둘 다를 이용한 거야. 이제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은 허물어지고 배신이라는 공통된 상처 위에 새로운 유대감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산더 나바로는 라파엘의 침묵을 약점이라 오판하고 2차 공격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플로렌스를 여전히 단순한 협상 카드로 여기고 있었죠. 하지만 플로렌스는 더 이상 예전의 연약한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라파엘 곁에서 자라난 그의 내면에는 단단한 강철 같은 의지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플로렌스는 스스로 미끼가 되어 알렉산더 앞에 서기로 결심했습니다. 라파엘은 그를 사지로 보내는 것을 거부했지만 플로렌스의 확고한 눈빛에 결국 굴복했습니다. 당신을 혼자 보내지 않아. 내가 당신의 그림자가 될 거야. 두 사람은 도시 외곽에 버려진 창고에서 알렉산더를 대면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승리감에 도취해 비웃음을 흘렸지만 플로렌스가 주머니에서 암호화된 기기를 꺼내 형의 추악한 목소리를 전체 조직원들 앞에 울려 퍼지게 했을 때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혈육을 배신한 지도자에게 조직원들의 충성심은 순식간에 분노로 변했습니다. 창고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알렉산더의 명령이 떨어지기도 전에 나바로 가문 내부에서 내전이 폭발했습니다. 총탄이 빗발치는 혼란 속에서 라파엘은 오직 플로렌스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졌습니다. 플로렌스를 향해 날아온 유탄이 라파엘의 어깨를 꿰뚫었습니다. 고통에 신음하면서도 라파엘은 플로렌스를 놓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비밀 통로를 통해 가까스로 탈출했습니다. 어두운 골목길, 벽에 기대어 거친 숨을 내뱉는 라파엘의 수트는 피로 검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겁에 질린 플로렌스는 자신의 두려움도 잊은 채 라파엘의 상처를 지혈하며 울먹였습니다. 사랑해요, 라파엘. 제발 저를 떠나지 마세요. 그 진심 어린 고백에 라파엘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플로렌스의 목에 있는 페로몬샘을 강하게 깨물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행위가 아닌 죽음의 문턱에서 서로를 영원히 묶어두려는 원초적이고 숭고한 각인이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 두 사람은 깊은 산속 요새에서 은둔하며 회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인의 유대는 그들의 영혼을 하나로 묶어주었습니다. 라파엘은 상처를 치료받으며 플로렌스의 존재가 자신의 거칠고 고독했던 삶에 얼마나 큰 안식처가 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외부 세계에서는 나바로 제국이 무너지고 피콜리 가문이 지하 세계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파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영토가 아니라 곁에서 시를 읽어주는 정인의 숨결이었습니다. 그는 플로렌스를 통해 취약함이 결코 약함이 아니며 누군가를 믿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배신으로 시작된 그들의 인연은 이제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단단한 사랑의 결실로 맺어지고 있었습니다. 몇 달 뒤 라파엘은 지하 세계로 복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전의 냉혹한 폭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곁에 플로렌스를 당당히 세웠습니다. 무자비하기로 소문난 마피아 킹의 목에 선명하게 남은 반려의 흔적은 온 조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라파엘은 플로렌스의 지혜와 공감 능력을 바탕으로 피비린내 나는 전쟁 대신 명예와 신뢰가 바탕이 된 새로운 규칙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플로렌스는 단순히 보호받는 존재를 넘어 라파엘의 도덕적 나침반이자 진정한 파트너로서 함께 조직을 이끌었습니다. 함정으로 시작된 결혼, 볼모로 잡힌 동생, 그리고 배신을 넘어선 사랑. 이야기는 차가운 지하 세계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꽃을 피우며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말이죠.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하나님의 평강과 은총이 가득하시길 빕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처럼 기적 같은 연대의 힘이 깃들기를 기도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감동이 누군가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사랑을 나누어 주십시오. 평안하십시오.